박형준의 생각TV.
오늘은 왕도와 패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정치에서 전통적으로 왕도 정치와 패도 정치가 있습니다. 아, 하나라, 은나라 뭐 이렇게 내려오는 전통에서는 이 왕도 정치를 최대의 미덕으로 삼았죠. 그래서 대동사회, 소강사회 뭐 이런 것이 이제 고대 중국의 이상사회 개념인데, 대동사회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자유롭고 평화롭고 평등한 그런 이 사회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소강사회는 국민들이 등 따시고 배부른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죠. 이런 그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왕이 덕을 갖추고 그 민본 정치를 해야 된다, 이런 사상들이 오랫동안 내려왔습니다. 아, 그, 그런 정치를 우리가 왕도 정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공자 사상이나 맹자 사상, 유가 사상은 이 왕도 정치를 가장 큰 이상으로 삼고, 인의예지라고 하는 인의예지신 또는 이런 것을 중심으로 한 덕의 정치를 국가경영의 기본으로 삼는 사상이죠. 그런데 춘추전국시대 이후에 중국을 통일한 나라는 진나라입니다. 진나라는 법가, 특히 한비자 사상을 기본으로 했습니다. 진이 통일되기 전에는 상앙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사가 있었죠. 그 상앙이 국민들을 통치하기 위해서는 신상필벌이 분명해야 된다. 동일한 기준에 의해서 상을 줄 때는 명확히 상을 주고, 또 죄를 지었을 때는 귀천을 가리지 않고 벌을 똑같이 줘야 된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귀족이나 또는 가진 자들도 잘못 일을 저지르면, 다시 말하면 죄를 저지르면 뭐 심지어 코를 베거나 뭐 발목을 자르거나, 그 당시 형벌이 참 무서웠습니다. 그런 식의 그 두려움을, 죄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줌으로써 국가를 믿고 따르도록 만들었죠. 이것이 이제 법가 사상이고, 그래서 오늘날의 법치하고는 달리, 인권을 중시하는 오늘날의 법치하고는 달리 그 당시에는 계율을 중요시한다 그래서 율치라고 어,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 법가 사상을 가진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했습니다. 그 진시황과 진나라를 이끌었던 것이 법가고요. 그래서 중국 정치에서 국고, 국가의 기본 운영 원리는 그런 이 법가 사상에 입각한 강력한 두려움의 정치, 그리고 강력한 권력의 이 행사, 그리고 신상필벌과 이 법을 준수하는 그런 사상, 법가 사상이죠. 이것이 이제 기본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을 우리가 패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국가를 운영을 하는, 그리고 그 국가는 모범을 보임으로써 국민들이 따르게 만드는 이런 그 정치라고 할 수 있죠. 한나라 이후에 다시 유가 사상이 국정의 사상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 정치는 역시 왕도 정치였는데요. 그 왕도 정치를 제일 잘 실현한 사람이 당태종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당태종은 자기 형인 이건성을 쿠데타로 죽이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당시 당태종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그 이건성의 책사였던 위징을 찾아가서 그가 감옥에 있을 때 그를 자신의 책사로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삼고초려 끝에 위징을 책사로 만들었고요. 위징과 더불어서 당태종은 이른바 탕평의 정치, 소위 정관의 치라고 하죠. 그 정관의 치를 실행을 했습니다. 당태종 시기에 당나라의 위세는 매우 커졌고 국민들은 그 민복의 혜택을 누렸습니다. 그 모든 일이 적과 동지를 구별을 해서 적을 없애고 동지만을 가지고 정치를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크게 포용하고 그리고 탕평을 통해서 인재를 두루 쓰고 그리고 이 국리민복을 중심에 놓는 민본 정치를 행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왕도 정치라고 하죠. 이 패도 정치와 왕도 정치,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뭐 권력은 어쩔 수 없이 힘을 휘두르는 속성이 있습니다만은 시간이 흐를수록, 시대가 바뀔수록, 또 현대사회로 넘어올수록 이 패도 정치의 미덕보다는 왕도 정치의 미덕이 더 중시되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왕도 정치의 미덕을 민주주의 시대의 국정의 기본 원리 속에 잘 새겨서 그것을 오늘날 다시 현대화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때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일 인 군주가 아니라 바로 국민들이 되겠죠. 국민들이 중심에 서고 국민들을 바라보고 그리고 국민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공화의 정치, 그것이 바로 왕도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으로 박형준 교수의 생각을 가장 먼저 확인해보세요.